이천이십오 년 정보처리 기사 일 회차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언어 코드가 주어졌습니다. 메인 함수가 있고요. 메인 함수는 각각 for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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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졌네요. 여러분, 실제 시험장에 가셨을 때 이렇게 for문이 나오면 이 블럭들을 이렇게 체크해 주시는 게 문제풀이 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줄을 보니까요. array라는 이름으로 문자를 저장할 수 있는 배열 하나가 선언이 돼 있고요. 그리고 C라는 이름으로 문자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 하나가 선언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전역 변수죠. 다시 말해서 얘네들은 메인 함수가 있는 어디든지 다 적용이 되는 그런 변수라는 뜻입니다. 자, array라는 이름의 배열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각각 바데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초기화가 되어지겠네요. 아시겠지만 전역 변수는 프로그램 실행 시에 바로 메모리에 할당이 되어져서 초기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빈 부분, 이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여긴 당연히 null이 들어가서 초기화가 되겠죠. 자, 이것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빈 부분은 쓰레기 값이 아니라 null로 초기화된다. 전역 변수는 이렇게 프로그램 실행 시에 메모리에 할당이 되기도 하지만 따로 초기화시키지 않는다 하더라도 초기화가 되지만 이 array 같은 경우는 바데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초기화가 되는 부분들에는 각각의 값들이 들어가겠지만 이런 빈 부분에는 null 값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C라는 이름으로 문자 하나를 저장할 수 있는 일 바이트 공간이 확보가 되겠죠. 그러면 역시 얘도 null로 이렇게 초기화가 되겠습니다. 자, 메인 함수 이제 실행이 될 겁니다. 정수형 변수 i, 템프 원, 템프 투 각각 이렇게 확보가 될 거고요. 전부 다 정수를 저장하는 기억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전역 변수 C에 알파벳 C를 넣으라고 했네요. 그러면 여기에 값이 이제 아까는 null에서 뭐로 C로 이렇게 바뀌겠죠. 여기서 여러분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은 우리는 지금 여기에 알파벳을 넣었지만 실제로 이 알파벳들은 아스키 코드 값에 지정된 배정된 이 아스키 코드 값으로 변환해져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A는 육십오, 십진수 육십오입니다. B는 육십육, C는 육십칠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죠. 이렇게 각각 차례대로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육십오라는 값이 아스키 코드의 A에 대응된다는 사실을 모르셔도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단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얘네들이 차례대로 이렇게 하나의 값에 의한 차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증가되면서, 즉 A보다는 B가 더 큰 값이고 B보다는 C가 더 큰 값으로 이렇게 할당되어진다는 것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이 문제 푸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더 좋고요. 음. 여기 프린트문 봅시다. 여기 프린트문을 보시면은 array 세 번째 있는 값에서 첫 번째 있는 값을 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를 빼는 거죠. 즉 알파벳 E에서 알파벳 A를 빼라고 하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이런 경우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경우지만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이게 가능하죠. 다시 말해서 이 E는 육십구가 되는 거고 A는 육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육십구에서 육십오를 빼라 이런 뜻이 되는 거고 결과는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사가 출력이 될 거다. 그래서 사를 출력하고 나서 줄바꿈이 이루어지겠네요. 그럼 결과는 사하고 줄바꿈, 여기 이제 커서가 깜빡깜빡거리겠네요. 만약 여러분이 아스키 코드 값을 모르고 있다고 할 때는 그냥 여기에 A에 일을 배정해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그냥 배정해도 됩니다. 그래서 오에서 이를 빼는 거죠. 그렇죠? 이에서 A를 빼는 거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값에서 빼는 거니까 결국 이렇게 해도 사가 나오죠. 그래서 아스키 코드 값을 굳이 모르셔도 문제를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for문을 만납니다. i는 영부터, 아까 여기 있는 i 값은 현재 초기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긴 다 쓰레기 값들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현재는요. 그렇지만 여기서 이제 i에 영 초기 값을 주고 나서 i가 오보다 작은 동안에 i 뿔뿔 하면서 for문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i에는 영이 들어가게 되겠고, 자, 얘네들 지워버립시다. 자, array i에 있는 값이 c보다 크냐? 다시 말해서 십진수 지금 b잖아요. array i가 c보다 크면 브레이크를 실행하라고 그랬어요. 브레이크라는 것은 현재 이 for문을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이 조건에 합당하면 브레이크를 실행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조건을 먼저 여러분 보셔야 되죠. 자, 지금 현재 i 값은 영이기 때문에 영 번째 있는 이 값, 즉 이 b가 C보다 크냐라고 물어본 거죠. B는 C보다 클 수 없죠. 그렇죠? 음, 그래서 이 if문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 if 블럭 안에 있는 브레이크를 실행하지 않고 다시 위로 올라가는데 이때 i는 이제 하나 증가되니까 일이 되겠죠. 음, 그리고 나서 또 if문을 만나서 조건에 부합하는지 체크를 해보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array의 첫 번째에 들어있는 값이기 때문에 array 일에는 A가 들어있잖아요. 음, 그래서 A하고 뭐하고 비교한다? C하고 비교하는 거죠. 자, 당연히 육십칠보다 육십오가 작기 때문에 이 if문도 해당하지 않고 다시 또 i 값이 증가되겠죠. 음, 그리고 이번에는 i 값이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array 두 번째, 즉 D하고 C하고 비교하는 거죠. 당연히 D가 C보다 더 크기 때문에 이 if문은 조건에 부합하게 되고 브레이크문을 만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array i에 있는 값을 템프 원으로 옮기라고 했어요. array에 있는 i 값은 지금 현재 i가 이 상태에서 밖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현재 d가 되겠네요. 즉 이 d를 어디로 옮겨라? 템프 원으로 옮겨라. 정확히 얘기하면 복사해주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d가 되겠죠. 즉 이 값이 이쪽으로 그대로 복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C에 있는 전역 변수 C에 있는, 즉 얘죠. 이 C에 있는 값을 array i로 옮기라고 했어요. 아까 여기 지금 이게 현재 알파벳 C잖아요. 얘를 지금 어디로 옮기라? array i, 즉 i가 가리키고 있는 그 위치에 옮겨라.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값이 이제 d가 아니고 뭘로 바뀌어요? C로 바뀌겠죠. 이렇게. 이제 덮어 써져서 얘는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i plus plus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i가 이제는 이에서 삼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for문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이 for문을 실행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은 요 앞에 보통 초기화 시켜주는 곳에 아무 내용이 없어요. 자, 이런 경우는 그대로 이 i 값을 유지하면서 이 뒤쪽에 있는 문장들을 실행하게 되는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 i는 얼마부터? 삼부터 i가 오보다 작은 동안에 i plus plus 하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보면은 i가 삼일 때 array i에 있는 값을 temp 이로 복사해 주라. 즉 temp 이는 현재 i가 삼이므로 여기에 있는 얘죠, 얘. 얘가 지금 temp 이로 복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가 되겠죠. 그리고 temp 원에 있는 것을 array i로 복사해 주라고 했으니까 temp 원은 현재 지금 d잖아요. 얘를 세 번째, i의 세 번째에 넣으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E에서 뭘로? D로 이렇게 바뀌겠죠. 그리고 다시 템프 투에 있는 이 값을 템프 원으로 복사해 주라고 했으니까 이제 얘가 사라지게 되고 여기에 이가 덮어 써지게 되겠네요. 그리고 아직 for문의 요건에 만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즉 i가 아직 삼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뿔뿔 i를 만나서 뿔뿔 i, 여기가 뿔뿔 i로 돼야 되게 맞겠네요. 이번에는 i가 사가 되죠. 얘가 단독으로 쓰이기 때문에 i 뿔뿔 하거나 뿔뿔 i 하거나 이 값이 증가되는 순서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뿔뿔 i 쓰셔도 되고 i 뿔뿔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자, 이번에는 array에 네 번째 있는 값을 템프 투에 넣으라고 했기 때문에 네 번째 있는 값이 뭐예요? 현재? 얘죠. null 문자잖아요. 그래서 얘가 템프 투로 들어가니까 얘가 이제 뭘로? null 문자로 이렇게 들어가죠. null은 아스키 코드 영이에요. 영, 영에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템프 원에 있는 값을 array i에 카피해 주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쪽으로 카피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이제 뭘로? 이로 이렇게 덮어써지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템프 투에 있는 내용을 템프 원으로 복사해 주라 그랬으니까 역시 얘가 사라지게 되고 여기도 역시 null 문자로 채워지게 되겠네요. 자, 마지막 for문을 보겠습니다. 영부터 i가 오보다 작은 동안에 i 뿔뿔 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array i에 있는 값들을 여기 있는 아스키 코드 값으로 그대로 출력하라. 즉 배정된 여기 숫자 값들을, 정확히 얘기하면 여기 안에 지금 전부 다 뭐가 들어있어요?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지금 B, A 이렇게 썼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배정된 이렇게 숫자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값들을 전부 다 출력하라고 했기 때문에 차례대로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출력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B, A, C, D, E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 지금 보시면 줄바꿈 표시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차례대로 쭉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맞고요. 한 가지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생각하셔야 될 게 이 부분이죠. 얘들은 전부 다 지금 정수형 변수잖아요. 얘, 얘네들은 전부 다 정수형 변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즉 우리가 삼십이 비트의 컴퓨터 같은 경우는 사실 사 바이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캐릭터형, 얘는 integer형이고요. 캐릭터형 같은 경우는 일 바이트잖아요. 이럴 때 여기에 있는 A가 이쪽으로 복사가 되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값들을 복사해주고 있는 건데, 이럴 때 여기에 육십오다 이렇게 들어가고 나면 나머지는 전부 다 뭘로? 영으로 이렇게 다 채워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혀 이 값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이 값의 확장과 축소가 이루어지는 그런 형태인데, 거기까지는 여러분 생각하지 않으셔도 이 문제를 푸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이번 정보처리 기사 시험 문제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풀어보지 않으면 좀 풀기 어려운 그런 형태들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쭉 꾸준히 각각의 값들을 잘 체크하면서 이렇게 따라가야지, 음, 그렇지 않으면 문제를 풀기가 조금 난해한 문제들이 몇 있습니다. 그런 거 여러분들 한번 더 확인하시고 음, 이번 시험에는 꼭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날씨가 많이 덥네요. 어, 제가 문제풀이를 좀 빨리 올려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문제를 풀이를 빨리 못 올리고 있네요. 최대한 빨리 기출문제 올려서 여러분들 시험 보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